양자 컴퓨터를 통한 암호화폐 해킹 우려 확산에 개발 착수한 시바이누입니다. 1990년대 단순한 가족 코미디로 시작했던 심슨 가족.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사람들은 깨닫기 시작했죠. 이 만화는 미래를 보고 있다는 것을. 비트코인 폭등, 트럼프 대통령의 당선, 코로나 팬데믹, 포켓몬고까지 믿기 힘든 수많은 예언들이 이 작은 애니메이션 안에서 현실로 이어졌습니다. 우리는 지금 눈앞에 다가온 양자시대, 모든 비밀번호가 무너지고 디지털 자산이 털릴 위기 앞에 서 있습니다. 이 위기를 막기 위해 시바이누가 꺼내든 카드, 그건 다름 아닌 인류 역사상 가장 혁신적인 개인정보 방패, 이름하여 시바 아이덴티티입니다. 심슨 예언이 암시한 암호화폐 진실과 25년도 불장 시즌 속에 숨겨진 시바이누 코인의 미래 기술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400만원 투자해서 1조 원까지 벌어준 밈코인 최강자입니다. 과연 이게 끝일까요? 코인 투자자분들이라면 몇 가지 코인에 대해서 예언을 했다라는 거 잘 아실 겁니다. 심슨 에피소드 한 장면에서는 암호화폐와 AI 그리고 강아지 로고가 함께 등장합니다. 그 배경엔 한쪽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죠. Dog Coin of the Future AI Driven Value. 미래의 개, 동전 AI가 주도하는 가치라는 뜻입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7월 AI 발표를 함으로써 기술적 상승 흐름과 커뮤니티 기대라는 요소가 겹치면서 반격 가능성 구역에 들어섰습니다. 바로 시바이누 그리고 AI를 품은 7월의 반격입니다. 밈코인의 시대는 끝났다고요? 아니요, 이제 시작입니다. 시바이누 코인은 이제 밈의 탈을 쓴 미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미래는 바로 지금 우리가 숨쉬는 이 7월 폭발하려는 순간에 있습니다. 이건 우연일까요? 아니면 이미 설계된 미래가 지금 우리 앞에 현실로 드러나고 있는 걸까요? 시바이누는 지금 새로운 길을 걷고 있습니다. 밈에서 플랫폼으로, 코인에서 생태계로, 그리고 지금은 AI를 품은 지능형 자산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7월은 단지 시간표가 아닙니다. 이 코인의 반격을 준비해온 계획된 계절을 뜻하고 심슨 가족들은 알려주었습니다. 그렇다면 심슨 가족 만화 애니메이션은 지금까지 나왔던 코인들 말고 더 예언한 코인들이 있을까요? 심슨 가족은 1989년부터 지금까지 방영된 모든 에피소드에서는 직접적으로 명칭이나 단어들을 언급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정확하게 보여주고 알려줍니다. 30년 넘게 장수 프로그램은 역사를 담고 있고 왜 심슨 가족이 장수 프로그램인지를 저와 팀원들은 의문을 품었고 많은 단서들을 찾았습니다. 더 심슨의 바로 full name 제목입니다. 단순히 이건 만화 제목이 아니라 각 코인의 이니셜을 반영을 하고 있고 알게 모르게 에피소드에서 경제적 시황, 인물, 풍자, 그리고 작가들은 이야기를 풀어내고 있었습니다. THESIMPSONS, 더 심슨의 알파벳의 약자들을 보면 T, 트럼프를 의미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관련 밈코인 오피셜 트럼프 및 NFT 프로젝트 다수 존재. 최근 직접 도널드 트럼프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솔라나, 에이다 정부 비축 코인으로 언급을 했었고, 시즌 11번째 에피소드 17번째에서 트럼프가 미래 대통령이 되는 장면으로 예언을 했으며 트럼프는 NFT 시리즈 정치와 블록체인의 연결 상징을 하고 있습니다. H는 하이파이입니다. 하이파이는 이더리움 네트워크 기반의 탈중앙화 금융 플랫폼이며 NFT, 메타버스 기반 DeFi 프로젝트가 큰 코인이죠. 심슨에서는 은행이 문을 닫고 디지털 계약서가 모든 거래를 처리한다라는 걸 암시를 하고 있었고, 세 번째 알파벳 E는 이더리움입니다. 이더리움 코인은 스마트 계약 기반의 플랫폼이며 탈중앙 앱 인프라로 알트코인의 대장이죠. 심슨에서는 암호화폐는 미래의 돈을 직접 언급을 했으며 그래픽 중 이더리움 유사 로고와 비슷하게 등장을 했었고, 네 번째 S는 시바이누 코인입니다. 커뮤니티 기반의 밈 코인으로 잘 알고 있는 시바이누는 강아지, 밈, 커뮤니티 경제 에피소드를 가지고 있으며 이미 프랭크 코인 에피소드에서 많은 힌트를 주었고 이로 인하여 400만원에서 1조로 벌 수 있던 기회를 잡은 사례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I는 아이오타 코인입니다. 아이오타 코인은 사물 인터넷 환경 IoT 기반으로 수수료가 없는 기기 간 가치 전송을 하는 코인인데 자동차, 가전, 로봇 간 통신 에피소드에서는 요 아이오타 코인을 우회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었고, M, 마스크 네트워크 코인입니다. 웹3 소셜미디어 암호화된 메시지 전송이며 기존의 중앙화된 소셜미디어 플랫폼 X나 페이스북 등 탈중앙화된 기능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프로토콜 코인인데 표현의 자유, 탈중앙 커뮤니케이션과 연관해서는 심슨 에피소드에서는 최적화가 된 코인이죠. 일곱 번째는 파이코인입니다. 파이코인은 채굴 없는 분배, 스마트폰으로 채굴이 가능한 코인인데 파이코인도 역시나 심슨 에피소드에서 거론된 점이 있었죠. 파이 기호 등장을 함으로써 예언을 빙자한 코인 등장이 있었고, S, 솔라나입니다. 초고속 초저비용 블록체인으로 유명하고 트럼프가 취임식 직전 트럼프 밈코인을 발행하기도 했었고 트럼프 대통령의 가상자산 친화 정책 중 하나로 거론된 코인 중 하나입니다. O는 온도 파이낸스 코인을 뜻하며 실물자산 RWA, 토큰화, 국채 기반 전통적인 금융자산을 토큰화하고 디지털 방식으로 접근 가능하게 합니다. 기관 투자자만 접근 가능했던 금융상품, 예를 들어 미국 국채 같은 거를 블록체인 기반으로 on-chain화하여 일반 투자자들도 거래가 가능하죠. 부동산, 채권 디지털화 관련 대사의 등장들이 많이 했었고 CBDC, 정부 연계 구조를 암시를 하죠. 그 다음 N, 니어 프로토콜 코인입니다. 특징으로는 쉬운 UX와 빠른 처리, no-code로 개발 환경이 되어 있으며 누구나 클릭 몇 번으로 코딩하는 에피소드에서 웹2와 웹3의 가교 역할을 하면서 많이 비추어졌죠. 심슨은 코인을 예언한 게 아니라 이미 시장을 설계한 암호화폐 엘리트들이 그것대로 만들어가고 이미 준비된 시나리오입니다. 이 알파벳 속에 숨겨진 코인들 지금 바이낸스에 다 올라와 있고 국내 거래소에도 다 있습니다. 마지막 하나, 아직 나타나지 않은 그 코인, 마지막 S입니다.
저와 저희 팀과 같이 어렵게 풀이를 해보았고, 트럼프 그리고 트럼프 일가, 백악관 고위급 간부들, 미국이 가상자산의 수도로 만들려고 하는 진짜 마지막 설계도에 있는 마지막 그 코인 이 S는 아직 세상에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그럼 많은 분들이 에이다 코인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그러기에는 현재 리플 XRP와 협업 그리고 많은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기도 하고 개발 속도가 현저히 다른 코인들과는 느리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미비한 점, 그리고 시총도 상위권에 들어가 있는 코인이라서 너무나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코인입니다. 저희 팀은 국내뿐만이 아니라 해외 거래소 모든 나라들의 흔적을 찾아서 마침내 어렵게, 정말로 어렵게 하나를 알아냈습니다. 바로 이 코인이 S가 어떤 기술이고 어떤 로드맵을 그리며 트럼프 일가와 미국 정부 및 여러 나라 고위급 간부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는지를 저희는 수소문을 했고 그 답을 바이낸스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단 하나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코인이 나오는 순간 지금의 코인 시장은 한번 완전히 뒤집혀지고 심슨에 나왔던 모든 코인들 나올 때마다 항상 시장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심슨은 단순한 만화가 아닙니다. 이건 알려진 사람들만 아는 코드였고 그 마지막 S는 앞으로 다가오는 암호화폐에 대한 마지막 조각이고 마블 영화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 마지막 스톤인 소울스톤처럼 조각들이 맞춰졌습니다. 제가 이 코인의 이름을 말을 하는 순간 영상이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언젠간 그 S가 세상에 나타날 때 오늘 이 영상을 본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아시게 될 겁니다. 아, 저 사람이 말했던 그 코인이구나 라는 걸. 지금 영상에서 제가 어렵게 찾은 코인 종목을 제가 직접적으로 영상 안에서 이름을 밝힐 수는 없습니다. 최근 들어 제가 분석한 자료들을 무단으로 활용해서 시청자분들께 금전을 요구하거나 마치 저인 척 사칭하여 피해를 주는 일들이 늘고 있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저는 이 채널에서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멤버십 가입이나 유료방 참여 같은 조건도 단 한 번도 말씀드린 적이 없습니다. 그 피해 제보가 너무 많이 들어오고 있어서 진짜 순수한 시청자분들께만 안전하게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간단한 인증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5886-4840은 제 개인 연락처입니다. 딱 두 글자 종목이라고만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 외에는 아무것도 적지 않으셔도 됩니다. 문자를 확인한 후 스팸이나 광고, 유료방 사칭이 아니신 것만 간단히 판단하고 제가 열심히 분석한 코인 종목 정보 전부를 그 어떤 조건 없이 공유 드릴 겁니다. 이미 몇몇 분들이 문자 보냈는데 못 받았다라는 말씀도 주셨는데 그러한 경우 대부분 시스템상 스팸 차단에 걸렸거나 사칭 의심 계정으로 분류된 경우였습니다. 순수하게 시청자이시라는 점만 간단히 확인이 되면 저는 모든 분들께 이 정보를 공유해 드릴 거니 010-5886-4840으로 종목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즘처럼 돈이 더 절실해지는 시기에 저는 이 채널을 통해 진짜 도움이 되는 정보로 보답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영상도 꼼꼼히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의 삶과 가족 그리고 소중한 기회, 그걸 지켜드리는데 작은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귀중한 시간 내어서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고개 숙여 진심으로 감사합니다.